안녕하세요. 세상을 귀여운 감성으로 물들이고 싶은 쿨쿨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림은 그려보고 싶은데 나는 아이패드가 없어, 갤럭시 탭이 없어, 펜슬이 없어 하고 그림 그려보고 싶어도 그릴 생각 못하고 계시는 분들 계신가요? 또는 아직 아이패드 구입하기에는 너무 고가의 장비라 구입하기 망설여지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도 스마트폰 하나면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요즘엔 다이소에만 가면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터치펜을 구입할 수 있거든요. 터치펜은 정전기 방식으로 스마트폰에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제품인데요. 아이패드, 갤럭시 탭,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할 것 없이 어디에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 가장 좋은 건 단돈 천 원에 이렇게 쉽게 터치펜을 구입해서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볼펜과 겸용으로 쓰는 터치펜도 있어서 평소에 가지고 다니면서 용도에 맞게 쓰시면 너무 좋겠죠. 제가 제 스마트폰에 드로잉 무료 어플을 깔고 터치펜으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어플의 장단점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먼저 앱을 다운받아주세요. 앱은 이비스 페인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유료 버전인 검은색 아이콘인 이비스 페인트가 있고 이 파란색 아이콘과 같은 이비스 페인트 X 무료 어플이 있어요. 우리는 이비스 페인트 X 무료 어플을 다운받아 줄게요. 어플을 열고 나의 갤러리로 들어가 주세요. 왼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용지를 설정할 수 있어요. 저는 에이포 용지로 열어서 작업해 볼게요. 이렇게 화면이 열렸어요. 아이패드에 같은 어플을 열어봤는데요. 보시면 패드에서는 메뉴가 왼쪽에 촥 펼쳐져 있는데 스마트폰에서는 메뉴가 숨어 있죠. 화면이 좁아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작업하다 보면 불편한 부분 중 하나이긴 해요. 이것 말고는 패드와 인터페이스가 거의 동일하죠. 그럼 다이소에서 산 터치펜을 하나씩 한번 사용해 볼까요? 두 가지는 터치펜 기능만 있고 두 가지는 볼펜 겸용의 터치펜을 준비해 봤어요. 질감이 다 다른데요. 고무인 것도 있고 아크릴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오, 이건 터치 전용 펜인데요. 제법 잘 써지네요. 글씨가 끊김없이 써져야 그림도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잘 그려져요. 이번엔 예쁘게 생긴 볼펜 겸용 터치펜으로 눈, 코, 입을 다시 그려볼게요. 음, 이런 세밀한 부분도 잘 안 그려지면 드로잉용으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앞부분에 아크릴이 달린 조금은 특이한 터치 전용 펜으로 한번 그려보고 있는데요. 이거 아주 잘 그려지는데요. 마지막으로 볼펜 겸용인 이 터치펜은 글씨가 좀 끊기는 것 같아요. 글씨가 끊기지 않고 잘 써지는지, 눈, 코, 입 등 디테일한 작업이 잘 되는지를 중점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볼펜 겸용보다는 터치 전용이 조금 더 터치감이 좋은 것 같기는 해요. 그렇지만 볼펜 겸용은 슬림하고 디자인이 괜찮아서 가지고 다니며 필기하는 등 두루두루 사용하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앞부분에 정전기를 잘 끌어올 수 있게 넓은 아크릴이 붙어 있어서 거슬리지만 제일 괜찮게 그려져요. 이걸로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럼 사진을 하나 불러와서 그 위에 그림을 그려볼게요. 오른쪽 하단에 레이어를 열고 사진기 모양을 눌러 사진을 불러올 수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식물 사진을 불러와서 따라 그려보려고 해요. 선 드로잉 추출은 취소해주시고 이미지를 그대로 불러와 주세요. 불러온 사진에 투명도를 줘서 내가 따라 그리는 선이 잘 보이게 해주려고 해요. 불러온 사진을 아래 레이어로 옮겨주시고 위 레이어인 빈 종이에 그림을 그려줄게요. 다 그린 뒤 원본 사진을 지워주면 내 그림만 남겠죠. 선 굵기를 맞춰주시고 따라 그려줍니다. 아이패드에 펜슬로 그리다가 스마트폰에 정전기 펜으로 그리려니까 확실히 어렵긴 해요. 그렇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점점 나아지겠죠? 스마트폰에서의 이비스 페인트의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먼저 어디에나 깔리는 무료 어플이라 너무 좋죠. 저는 출강 수업할 때 이 어플로 수업을 진행하거든요. 맥이나 안드로이드 상관없이 어디에나 깔리는 어플이라 좋아요. 최근에는 컴퓨터에도 사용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 되기도 했는데요. 그렇지만 컴퓨터로 사용할 때에는 한 시간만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제한되어 있어요. 패드나 폰에서는 무제한이에요. 무료 버전인 대신 광고가 중간중간 나오고 브러쉬도 제한적이지만 레이어를 마음껏 생성할 수 있어서 기본 브러쉬로 작업한다면 제약 없이 쓸 수 있어서 좋아요. 두 번째로 스마트폰에 이비스 페인트 어플을 받아놓으면 패드 없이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서 편하겠죠. 저는 패드를 놓고 왔다든지 이동하며 급하게 간단한 수정 작업을 할 때 종종 사용하는데 정말 편하더라고요. 세 번째로 이비스 페인트는 일단 쉬워요. 그림판처럼 쉬운 어플이라 브러쉬, 지우개, 페인트통 이 세 가지만 알면 일단 뭐든 작업 가능해요. 광고 시청을 삼십 초만 하면 엄청 다양한 브러쉬들도 이십사 시간 동안 마음껏 쓸 수 있어요. 다른 유료 어플보다 좋은 기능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이 비싼 패드 구입하기 전 미리 사용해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처음부터 내가 잘 사용할지도 모르는데 고가의 장비를 사기 망설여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스마트폰에 이 어플을 미리 깔아보신 뒤 테스트해 볼 수 있겠죠. 반면 이런 점은 불편한 점인데요. 아무래도 스마트폰에 작업하기에는 화면이 많이 좁죠. 디테일한 부분은 줌을 당겨서 작업했다가 전체를 볼 때에는 또 줌아웃을 많이 해줘야 하니까 불편해요. 그리고 메뉴가 다 숨어 있어서 메뉴를 열고 선택해서 그리고 할 때 시간도 은근 소요되고 번거로워요. 두 번째로 터치펜에 따라 다른데요. 패드로 작업할 때보다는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이게 디테일한 선 표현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서 그런지 힘을 나도 모르게 많이 주게 되더라고요. 장시간 사용은 힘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프로크리에이트를 쓸 수 없다는 점이에요.
많은 분들이 아이패드를 구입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어플을 사용하려고 하는 목적이 크거든요. 그만큼 너무 좋은 어플이에요. 그런데 이 어플은 스마트폰이나 갤럭시 탭에는 깔리지 않아요. 제가 프로크리에이트를 정말 강력 추천하는데요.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조금 진지하게 그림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사시면 도움이 된다라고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에게 아이패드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제가 구입한 아이패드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사실 저 때문에 아이패드 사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모티콘 수업이나 문구 수업 들으시려고 아이패드 구입하신다고 막 그러시면 처음엔 그게 엄청 큰 부담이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차라리 그분들에게 더 좋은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자 하는 마음으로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커요. 더 많이 다양한 쓸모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림 그리는 것 외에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아이패드 비싸서 망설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저는 처음에 아이패드 살 때 비싸니까 쿠팡에서 이십이 개월 할부로 질렀어요. 그러면 한 달에 오만 얼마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부담이 덜하죠. 사겠다고 마음먹은 순간 비싸게 샀는데 이거 활용 못하면 어쩌지? 라고 하는 마음을 내가 이걸로 뽕 뽑고야 말겠어 라는 마음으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뽑고도 남았어요. 선택은 자율이지만 계속 고민하실 거라면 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는 김에 좋은 걸로 말이죠. 말하다 보니 그림이 다 완성되었어요. 멀리서 보면 그럴듯한데 가까이서 보면 디테일이 많이 떨어져요. 그림을 그려서 스마트폰 배경화면으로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무료 어플인 이비스 페인트의 사용 방법을 살펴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랑 친하게 지내요. 그럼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귀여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체크카드로 결제 시 현금카드로 환불됩니다.